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찜닭 브랜드 일 위 두마리찜닭 두찜의 신종현 파트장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저희는 이제 올해로 약 한 사 년 정도 된 브랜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흔히들 두찜이라고 하면 어떤 브랜드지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두 마리 찜닭의 줄임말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저희가 대한민국 건국 이래로 찜닭 브랜드로서는 최초로 이백오십 호점이 된 최초의 브랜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크게는 두 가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요즘 대부분 창업하시는 분들이 물론 경력자 분들도 계시고 또는 요식업을 해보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처음이신 분들도 많으세요. 그래서 정말 연령층 자체가 예전에는 한 대부분 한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가 대부분이었다면 요즘은 이십 대 분들도 워낙 많이 하신 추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런데 저희는 이렇게 원팩 시스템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마리든 두 마리든 워낙이나 딱딱 팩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. 그래서 흔히 말하는, 어, 고급 인력이 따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쉬운 창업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육무라는 컨셉입니다. 저희가 가맹비, 교육비, 로열티 이런 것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개인 창업 비용으로 프랜차이즈, 즉 브랜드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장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단도직입적으로 입점하시고자 하시는 상권이라던가 또는 동네마다 조금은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희망하시는 고객분께서 내가 홀 형태를 하고 싶다 또는 배달 형태를 하고 싶다 하시게 되면 다 가능은 하시나 단 뭐 예를 들어 저희가 뭐 명동 같은 그런 상권에서 배달형 매장을 막 승인해 주진 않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요즘은 경쟁력이라고 보거든요. 사실 요즘, 어, 금방 생겼다가 또 금방 망하는 브랜드도 있었고요. 그리고 어, 하나의 브랜드가 워낙 딱 터져버리니까 그걸 좀 따라하는 아류 브랜드라고 하죠. 세컨 브랜드들이 많이 생기는데 사실 요즘 그런 부분들은 워낙에나 빠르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시게 된다 하게 되면 좀, 어, 더불어 나는 그런, 어, 창업 시장에서 조금이라도 조금 더 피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뭐 가맹비, 교육비, 뭐 로열티를 뭐 안 받기 때문에 어, 뭐 쉽게 창업할 수 있겠냐라고 많이 또 사실 생각할 수 있거든요. 사실 저희는 그렇진 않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. 어, 요식업이라는 것 자체가 단순히 돈이 뭐 적게 들기 때문에 뭐 많게 들기 때문에 그런 게 또 아니라 어, 정말 내가 이 아이템을 위해서 정말 꼼꼼하게 사전 조사라던가 시장 조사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러한 진정성들과 또 저희의 그러한 뭐 미래 지향성들이 서로만 교합한다 하게 된다 하게 되면 혹시 향후에도 창업을 하게 됐었을 때에 뭐 인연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